하루한구절 쉬운 성경암송. 오늘 암송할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6절입니다. 1단계 전체적으로 읽고 암기해 보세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요한복음 15장 16절. 구절을 나눠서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요한복음 15장 16절. 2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요한복음 15장 16절. 3단계 공백에 넣어보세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요한복음 15장 16절. 수고하셨습니다.